똥찌질 아니야.
안녕하세요.
에휴,
뭔데?
지각하셨네요.
죄송합니다. 어제 듣던 창팝이 생각나서 틀다가 좀 걸렸습니다.
무려 이 분이나 지각하셨네요.
고멘나 사이.
아무튼 오늘은 마크 원블럭 한다고 합니다.
그냥 원블럭이 아니면 뭐가 뭐가 더 있는 거야?
뭐가 더 있긴 하지. 뭐 어차피 이따 들어가서 설명해 줄 거야 근데.
어허.
아 근데 이 조합으로 들어가면 들어가자마자 서로 때려서 떨어질 텐데 분명.
난 잘 안 때려 마크할 때.
아니 우리 근데 원블럭에서 그 지랄을 안 해, 형.
아니 의도하고 막 때리는 게 아니라
아, 안, 안, 안 할 거야?
아.
실수로 막 서로 쳐서 날아가고 그럴 것 같아.
카오야,
아,
어?
네가 그러려고 그 얘기하는 거잖아. 지랄하지 마.
그러니까 본인이 그러려고 빌드업 가는 거잖아.
아 뭐야. 하우카우식 일 초씩 그거 또 나온 거야?
뭐 일단 들킨 거 그냥 그렇게 할게 그럼.
제발.
대부분 들키면 안 하지 않냐?
그러니까.
<laughs>
잠깐만, 벼전 몇으로 깔라 그랬지요?
아, 뭐 갑자기 들어온 애가 준비도 안 하고 이 분 늦고.
아.
아니 뭐 내가 근데 합방을 진행 못할 만큼 저건 아니잖아.
<laughs>
아니 내가 누가 보면은 내가 지금 뭐 컴퓨터에 윈도우도 안 깔려있는 줄 알겠어.
아니 그냥
아니 어차피 우리 노가리 깔 거고 그 전에 준비는 다 되겠지.
뭐 그렇겠지.
아니 내가 잘못한 건 맞는데 이 정도로 지랄할 건 아니잖아.
<laughs>
야 내가 미안하다.
<laughs>
야 왜 그러냐 오늘.
잘못한 건 맞는데 그 정도로 지랄할 건 아니잖아. 이거 사과 준비가 안 돼 있네 애초에.
아 내가 대역 죄인까지는 아니잖아.
그걸 왜 네가 정해?
그럼 어떻게 할까?
아
대역죄인으로 만들까?
아니 난 그 정도까지 생각하진 않았는데.
제가 오늘 갑자기 낀 게 그냥 고가 오면 그냥 나가요?
오케이. 아, 또 고깝다고 하네 또.
고깝진 않아.
아.
아이, 다 떡떡이지 왜 그래.
그 최근에 한번 거하게 좀 처맞고 나서 좀 이제 덜 처맞고 싶어.
누구한테 쳐맞았는데?
아이 그 저번에 그 나랑 통깡이랑 카고 형이랑 이제 너구리님이랑 백곰파랑 했었잖아. 그때 아우
무탈님도 있었어.
아, 나는 없구나.
아 무탈이도 있었잖아.
난 별로 안 때렸는데 근데?
나도 그때.
아 아니까 그때 힘들어가지고 내가 뭐 지금 어, 뭐 할당량 있어요? 아 나 그때 안 때렸으니까 오늘 해야 돼 뭐 그런 거야?
아니 그 나는 별로 피해를 준 적이 없는데 막 같이 싸잡아서 나한테도 뭐라 한 것 같아가지고.
아니 그니까 그니까 아 나 이런 <laughs>
<laughs> 나 오히려 말렸어 그때.
자,
그러니까 형이랑 무탈이랑 통깡이가 그랬다는 게 아니라 또 이렇게 말하면 특정 누가 이렇게 되잖아. 그러니까 그냥 얘기를 하는 거야.
애초에 과거에 매몰돼서 살면 안 돼. 지금을 봐야지.
매몰된 게 아니라.
아야 델로야 왜 그러냐. 아,
아 대체 뭐가
아, 델로 왜 그래?
나는 나는 그때 너 어?
문제야?
그러니까 오늘 조금만 너그럽게 가주세요.
예.
예.
아니 근데 그것도 웃겨. 네가 늦은 게 아니라 아무탈이 늦었어도 내가 지랄했겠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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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까, 돈까, 돈까. 야, 야.
아니야, 난, 나는 쟤 저럴 것 같았어.
아니 호들갑 줬대.
야, 방송인이 호들갑 안 떨면 뭐하냐?
그럼 가만히 쳐 맞아 방송인이면 새끼야.
<laughs> 그럼 니도 좀 쳐 맞을 때 쳐 맞아.
<laughs>
아 때리든가 그럼. 뭐 때리지도 않으면서.
아, 때리면은 니가 역으로 더 지랄하잖아.
아니 그 내가 맞으니까 나도 내 나름의 그거 하는 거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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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가, 독가, 그만해라, 그만해라. 아,
안 되겠다. 너 오늘 너 오늘 형벌 방해하겠다. 너는 오늘.
하든가 하든가.
너 오늘 방송 끝나면은 타르코프 나의 나라.
아 역시 형 미안.
안돼 안돼.
<laughs>
너 오늘 십오 레벨 찍을 때까지 못 자.
안 돼. 아 진짜 에바야.
아, 좆까.
조졌다.
비방에서 나한테 성희롱 줬대.
그거 너도 하잖아.
그건 뭐 역사적으로 증명된 사실 아니냐?
그건 뭐 그건 뭐.
야, 너 씨 비방에서 나한테 맨날 <laughs> 이러잖아 너.
그건 방송에서도 그렇게 부르는 걸. 이...
야, 그거 심지어 어젠가 허락받지 않았냐? 그렇게 하겠다고?
그니까 서로 상호 협의했잖아. 상호 협의.
형이 그때 싫다고 안 했잖아.
아씨, 통깡이는 뭐라 불러야지?
그러니까.
돈고라 해야 하나 그냥?
돈고.
아, 돈고? 아, 나는 돈고 좀 반대인데?
왜?
오까 가면 안 된다. 가지 마라. 가면 안 된다.
돈고 돈고.
이게 잡아줄 사람이 없으니까.
아, 잡아주는 게 아니라 원래 남자들끼리 카톡방 같은 거야.
이게
원래 뭐 대화 얘기하다가 아, 뭐 하고 싶다 막 이런 채팅 한 번씩 나오지.
우리는 이런 얘기 말고 할 얘기가 없냐?
우리는 그런 드립 할 때도 좀 이상하게 오히려 천박하면 재미가 없다는 그게 있어져 가지고 이제 히히 야스 이렇게 안 하고 성교 막 이지랄로 해.
아, 그게 근데 더 천박해서 재밌는 것 같아.
교미.
양복 입고 그 교미.
교미.
결합. 약간 그게 있어. 수컷 암컷도 이게 되게 그냥 말인데 뭔가 이상하게 들려.
<laughs> 그건 네가 이제 뇌가 썩은 거라고.
그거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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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이 진짜 썩은 거 아니야 이제?
아, 그래요?
조용히 해라 암컷.
그래, 이상하게 들린다니까, 저 봐.
조용히 해라. 암컷이면 씨 이상한 말이 맞잖아 미친놈아.
아하. 야, 그러면 보추는 암컷이야, 수컷이야?
음.
뭐야?
뭐 암컷이래.
그건 이제 어떻게 다루냐에 따라 달라지지.
뭐 반반 치킨 아니야?
음.
반반인가?
흰동가리 같은 거라고?
아, 주위에 암컷이 없으면 본인이 암컷이 되는 거야?
아 뭐야.
<laughs>
주변에 수컷이었으면 또 수컷이 되고.
어.
아, 적당하네.
근데 그건 맞긴 해. 옆에 배불뚝이 아저씨가 있냐 아니면은 가슴 큰 누나가 있냐에 따라 달라지지.
아, 음, 오케이.
<laughs>
어.
족같네.
<laughs> 뭐가 네가 물어봤잖아.
왜?
해마도 수컷이 임신하는데 그 임신이 아니잖아요.
알을 품어서 하는 거였나 그거?
아니 그러니까 정확히는 해마는 나를 품어주는 역할이잖아.
대리부.
야, 그 말이
대부.
말이 좀 이상하다.
아니, 맞지 않나 이게? 아니, 대신 품어주는 아빠잖아.
그 대신 품어주는 게 아빠긴 한데 대리부는 좀 다르지.
아, 그래?
대리부는 씨를 제공하는 사람이고.
아, 뭐 그런 게 있어?
대리모는 대신 하는 거고 대리부는 이제 씨앗은행.
씨앗은행?
아, 시드뱅크, 시드뱅크.
어어.
<laughs>
어.
아 근데 뭐 저 형이 의미를 몰랐을 수도 있으니까.
아니 그러니까 해마가 뭐냐고. 그래서 해마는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수컷이?
그러니까 자, 봐봐. 해마가 수컷이 암컷한테 씨를 쫙 싸. 그러면 이제 수정이 되지. 그러면 그 수정된 알을 다시 수컷 배에 이제 품는 낭 같은 데 있어. 거기다가 품는 거야.
아니 그러면은 자손 번식하려고 열심히 노력하는 것도 수컷이고 그 애기 지키는 것도 수컷이야? 그럼 암컷은 뭐해?
밥 구해오지.
아, 아 그래도 퐁퐁은 아니네.
밥 갖고 와.
퐁퐁은 새끼야.
해마나 암컷이 좀 더 커.
어, 암컷이 더 커.
더 커서 그래. 음.
아 그러니까 오네쇼타네.
뭐? 에?
어... 뭐... 예.
아 맞아.
가정적인
아니 오히려 암컷은 가 그냥.
왜?
수컷이 품는 동안 암컷은 그냥 저는 가요 하면서 가 그냥.
뭐?
싸고 가?
먹이도 안 구해와. 그냥 가.
알사티야?
아니 그러면 싸티충도 아니고 바티충이야?
야 대체 대체 점점 이상해진대 이 새끼들.
점점 이상해지네 우리.
아 근데 진짜 오네쇼타는 아귀야 통깡아.
왜?
왜?
수컷 아귀는 진짜 존나 조그만해. 근데 그것도 어떻게 되냐면은 암컷을 물어. 그러면 암컷의 일부가 돼. 정자 주머니가 되는 거야. 아 진짜야! 이게 진짜예요 여러분들. 자연의 신비입니다 이게.
그게 더 유리하니까 뭐 그렇게 진화했겠지. 생식기만 남기고 흡수된다고?
어 그니까 말했잖아. 정자 주머니 되는 거네. 필요할 때만 이제 짜면은 이제 쭉 하고 나오고.
이 새끼들 이제는 하다 하다 동물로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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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임신해야겠다.
아니 쭉 하고
아유 그냥 죽어라
나
나오네 씨.
그냥.
아니 뭘 쭉 하고 나와 미친놈아.
아 진짜, 아니 진짜 개념이 그래.
그냥 뒤.
무슨 묶은 콘돔 푸는 것도 아니고.
아이 씨.
아니 근데 쓴 콘돔 묶고 다니는 암컷 이상하잖아.
아이 아 개새끼야.
이상하잖아.
근데 틀린 말은 아닌 것 같긴
아
아니
한데.
아닌데 이게 비유가.
씨발 야.
아니 무슨 버튼 누르면은 뭐 엑기스가 주입되는 거야 뭐야?
아이 씨발. 그 비유가 좀 존나게 더럽긴 한데 틀린 말은 아니라서
그러니까 여러분들 비유가 족같지만 이해는 쏙쏙 되잖아요.
그긴 해.
또 이상한 동물들 뭐 있더라?
이상한 동물?
음.
델로?
아이씨 미친놈.
또, 또, 또 간다.
나 나
또 박수 쳤다.
야
나 나 일부러 안 했는데 씨.
아니
하이에나는 암컷이 더 크지.
맞지.
근데 그거는 야생이 보통 그렇다는데? 아 맞아. 하이에나 후... 야.
근데 그게 실제 방망이가 아니라며.
주주가 수컷보다 크다는데?
네. 그러니까 실제로 하이에나가 가지고 있는 게 남성기가 아니라 그거랑 비슷한 형태를 한 그거고.
그러면은 하이에나는 암컷이 구해, 수컷이 구해?
오히려 거기가 암컷이 우두머리일걸 거기는?
아, 암컷이 수컷한테 구애해? 야 그럼 그거네.
후회하지 않나 그래도?
암컷이 이제 야 우리 자손 번식하자 하면은 수컷이 싫은데 하다가 암컷의 그걸 보고 내 내 건 <laughs> 허접 버러지 같은 이러면서 묻어있을 때 암컷이
아, 아, 아,
와, 그 얘기 하자마자 나 시청자 우르르 나갔어. 개새끼야.
<laughs>
아니 왜 우리는 이런 얘기밖에 안 하는 거야?
괜찮아, 그거 다시 돌아감.
아, 그 타이밍이 애매하긴 한데 화장실 갔다 와야겠어.
<laughs>
어?
<laughs>
애매한 건 안 해, 씨.
어, 좀 이상한 타이밍이긴 한데 나 밥 먹고 배앓이 한 중이라.
구라치지 마.
아.
아씨, 안 되겠다.
어라?
통깡이를 생각해야겠다.
통깡이 화장실.
동물 생각하면서 했다는 의심을 피하기 위해 통깡이를 생각하면서 했다고 해야겠다.
오. <laughs> 아니, 야,
자, 이제 들어갈까 이제?
그래요.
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.